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 날 복된 날입니다. 자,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셔서 오늘도 사모하는 모든 영혼들을 만족해 하시며 말씀을 읽으며 들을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알고 깨닫는 은혜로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십 절 봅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 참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우리가 요즘 정치판을 보거나 그 관계된 사람들을 보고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 참 이 말씀이 진리다라는 거, 반드시 사람은 그 심는 대로 거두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선한 길로, 충성된 길로 우리의 마음이 마음을 동하게 하시고 그 삶, 삶과 사역을 감당하게 합니다. 마음이 참 중요하죠. 성령이 감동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심에. 그런가 하면 성도는 사랑을 입은 자죠. 제가 자주 강조하는 것이 세상 사랑과 하나님의 성도들의 사랑은 다르다. 하나님부터 오는 사랑은 다르다. 세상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찾고 믿으면 사랑이 싹트고 사랑이 깊어지면 소망을 갖게 됩니다. 남녀간에 그렇지 않습니까? 믿을 수 있는가? 믿을 수 있는 남자 여자면 사랑하고 결혼에 대한 소망을 갖죠. 그러나 성도는 먼저 다가오신 사랑입니다. 신앙생활은 사랑을 흠뻑 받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신앙을 처음 시작할 때나 교회 가면 이 사랑을 훼방하는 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랑을 체험하십시오. 그러면 믿음은 분명해지고 저절로 소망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흠뻑 입어 믿음에 서 있는 사람은 충성된 삶에 대한 사모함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요? 충성된 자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충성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자들은 어떤 삶을 살까요? 가장 먼저는 눈이 열려 있습니다. 이것이 복된 길인 걸 알아요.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그랬습니다. 세상에서도 충성되고 직장이든지 나라든지 충성된 사람들의 결말이 좋지 않습니까? 그들의 결말이 좋습니다. 삶 가운데 존경을 받고 얻는 복이 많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두 달란트, 다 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이 들은 칭찬을 기억하십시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습니다. 너희가 적은 일에 충성했다. 착한 사람 충성됩니다. 중심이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죠? 중심이 중요합니다. 착한 사람이 충성되게 되어 있어요. 못된 사람, 악한 사람은 충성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요? 이십 절 하반절 보세요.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속히 서둘릅니다. 악한 자들입니다. 부에만 치중합니다. 욕심대로 행합니다. 이들의 목적은 충성이 아닌 자신의 부입니다. 이런 자들의 결말을 우리가 보고 있죠. 그러나 충성된 사람은 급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재물을 얻고자 하지 않습니다. 주인을 기억합니다. 내게 두 달란트, 다 달란트 맡긴 그 주인을 기억하고 성실하게 행합니다. 그들이 주인의 큰 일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충성된 사람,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들은 자기 관리를 잘합니다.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건강도 얻는다고 그랬죠. 건강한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음식과 운동과 쉼과 이런 부분들을 잘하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자기관리입니다. 직장에서도 자기관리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 김창옥 그분이 강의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가 여러분들이 계획을 하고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을 때는 먼저 몸 만들기를 하랍니다. 운동을 하면 체력이 생기고 피곤하지 않으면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틈이 보인다는 거예요. 참 맞는 말이죠. 건강도 자기관리입니다. 그런데 성실한 사람, 충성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자기관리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탐욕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사람 때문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환경에 치이지 않아요. 자기를 다스리고 보호할 줄 압니다. 요셉 같은 사람들이죠. 코람데오. 보디발의 집에서나 감옥에서나 그가 총리가 되어서도 그 삶의 중심은 흔들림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시고 기뻐하시는 이유입니다. 근데 이십일 절 보세요. 자기 관리 안 되는 사람이에요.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지연 학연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재판장이나 정치인들이나 또 회사에서 예를 들어 회사에서 사람을 등용할 때 그 사람의 실력이나 그 사람의 인품을 보지 않고 내 가까운 사람, 내 딸, 내 자녀를 제냐라고 해서 그냥 무조건 그렇게 청탁을 넣어서 회사에 들어가게 하면 됩니까? 당에서 공천을 줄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왜 이렇게 범죄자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잘못된 거죠. 사람의 얼굴을 보고 그, 그것을 보아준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결국은 나라의 큰 화근이 되죠. 역사의 교훈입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뇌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뇌물을 받고 사람들을 등용하거나 하는 것 잘못된 거죠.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력이나 부는 한 조각 떡과 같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한 조각 떡을 위하여 욕심을 탐욕의 노예가 되는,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을 보신다는 것은 그 마음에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충성되고 성실한 사람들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이십이 절 보세요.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대통령 될 줄 알고 국무총리 될 줄 알고 당대표 될 줄 알고 그런 거 예전에 다 알았으면 그렇게들 살지 않겠죠. 근데 이게 단순한 겁니다, 사실은. 오늘 내가 성실하게 행하고 충성되게 행할 때 좋은 결말이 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런 삶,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은 십 년 후, 이십 년 후 어떻게 될 것이다. 그런 미혹입니다. 무당들 하는 그런 짓거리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좋은 결말은 뭐냐? 내가 악한 눈으로, 탐욕의 눈으로 재물만 얻기 위해서 뇌물도 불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빈궁이 자기에게 임한다라는 겁니다. 다 잃어버리고 감옥 가는 국회의원들이 왜 이렇게 많고 탄핵당하는 대통령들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성실함에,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좋은 미래, 밝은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생애가 주는 교훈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고 사람들 앞에서 성실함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아멘.